스텔스 차박, 네, 무중력입니다.
차마? 하이리무진? 야, 재밌다. 아, 이...
지금 삼각 루프 팝업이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사후 서비스라든가 추후에 문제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느낌이죠.
네, 사륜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차량이 유일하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벤츠보다 나니까.
국내 최대 침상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개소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굿잡님이 항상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이걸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네.
마이너스 옵션 가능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네, 맞습니다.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헤리티지 뮤지엄 H 왔습니다. 강남센터에 왔습니다. 오늘은 어쩐 일로 불러주셨을까요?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너무 당황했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저는 앞으로 이곳 헤리티지 뮤지엄 H에서 고객님들께 상담을 도와드릴 장아름 실장이라고 합니다.
누구시죠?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장아름 실장님!
네. <laughs>
죄송합니다. 요새 이런 얘기하면은 성추행이니 뭐 그런 얘기 하는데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 숨어 계셨어요?
네. <laughs>
공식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긴 어디죠?
여기는 헤리티지 강남센터입니다.
그런데 맨날 계시던 이종승 대표님 어디 가시고? 아, 뭐야. 아, 거기 계세요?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이종석입니다. 굿잡티비 구독자분들한테 제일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려고 굿잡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크, 영광입니다. 대표님, 긴장되네요.
네. 아, 예.
자고로 남자는 미인에 약한 법이라.
그러니까 오늘은 장아름 실장님을 소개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새로 출시하는 스타리아 하이리무진을 굿잡님 구독자분들께 첫 공개를 해드리는 자리라서 굿잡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스타리아 하이리무진인 거예요?
바로 스타리아 하이리무진입니다.
아, 드디어 원하던 게 나왔네요.
네, 근데 저희가 좀 시일이 늦긴 했는데 뭐 앞부분부터 보시면 리무진의 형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잠시만요.
네네.
그러면 헤리티지 뮤지엄 H 오면은 이제는 실장님하고 상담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실장님하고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아, 왜 그걸 강조하시는데 그 아름답신 장아름 실장님과 상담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니, 자주 와야겠네.
네. 네, 저도 가끔 있으니까요.
상담 받고 싶어요.
제가 걸리면 나쁜 건가요?
아니, 그 시간 피해서 오려고요?
아, <laughs> 네.
죄송하고요.
아, 지금 실장님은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상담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좀, 좀 아쉬운데?
네, 구독자분들께 다음번에, 다음 기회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다음, 다음에 꼭 설명해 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어, 아, 네. 저,
<laughs> 아니, 이제 저한테 좀 집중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헤리티지.
네. 네.
이 헤리티지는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에서 어떤 걸 취급하시는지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저희 헤리티지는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편안한 이동을 위해서 미니밴, 리무진 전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원래 카니발만 전문적으로 만들던 회사였는데 고객님들이 이제 스타리아는 없냐라는 문의가 많으셔가지고 이번에 처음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도 원했습니다.
네.
<laughs> 드디어 나왔군요.
저희가 늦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아, 별 말씀요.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닙니다. 네네. 스타리아 하이리무진인데요.
네네.
단순한 하이리무진이 아닙니다. 스텔스 차박, 네,
차마!
하이리무진?
네, 근데 스텔스 차박을 하는 캠핑카들이 많잖아요.
차박?
뭐 현대에서도 나오고 뭐 유명한 데서도 나오고 여기저기 많이 나오는데 저희는 조금 접근을 다른 방법으로 했습니다.
그렇죠, 많죠. 그럼요. 어떤 방법이죠?
다른 회사들은 캠핑카인데 데일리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데, 사실상 캠핑을 리무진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캠핑을 일 년에 뭐 많게는 열 번, 적게는 뭐 세네 번 정도밖에 안 가시는데 굳이 캠핑카를 사실 필요는 없으시단 말이죠.
네. 네.
빌릴 수도 있고 요즘 렌트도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번에 출시한 스타리아 스테이는 평상시 비즈니스 그리고 여행 이런 거에 중점을 두었고요. 가끔 이제 한강이나 낚시를 가시거나 잠시 차를 정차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루프탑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요?
네, 루프탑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아, 여기가 지금 그러네.
네네.
루프탑 텐트. 그러면 루프탑 텐트부터 일단 봐야겠네요.
그렇죠. 이제 루프탑 텐트 보시기 이전에 저희 외관을 한번 봐주시면 지금 요 기본 차량은 가격은 팔천팔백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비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차량 자체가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만약에 고객님들이 뭐 투어러나 카고나 어, 요런 것들로 제작을 원하신다면 가격은 뭐 육천 후반대에서 칠천 정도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아, 차량에 따라서 이런 같은 옵션인데 나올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비스포크가 가능합니다. 난 하이 루프가 필요 없고 밑에만 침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라거나, 아니면 이 열, 삼 열 리무진 시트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그렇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오호. 네. 네. 아, 그럼 원하는 대로 맞춤 레고가 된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호.
비스포크가 가능한 차량으로 저희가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야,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멘트거든요. <laughs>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
네. 예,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아, 아, 오랜만에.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물건을 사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사야지 짜여진 대로 사는 게 제일 불합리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이제 양산차로 차량을 생산하다 보니까 처음 어떻게 보면 비스포크를 시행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상담을 해드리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다가갈 수 있는 폭을 넓혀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옵션별로 그리고 가격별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풀옵션의 가장 비싼 차량으로 했을 때 가격이 얼마죠?
팔천팔백입니다. 네, 맞습니다.
팔천팔백. 제가 실내는 보진 않았지만 스타리아 캠핑카를 풀옵션 했을 때 그 정도 가격이 나오거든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 가격으로 했으니까 실내가 좀 궁금해집니다, 지금.
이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빠바바바파. 아, 이거 그냥 리무진이구나.
네, 리무진입니다.
네.
위에 이제 상부에도 보시면 리무진의 조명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저희 헤리티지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해가지고 H자 문양을 조금 형상화했습니다.
네. 천장도요?
네네.
오, 어디가 위치가 있지?
리본 모양이라고 해주세요.
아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평상시에는 육 인이 legroom 보이시죠?
네네.
육 인이 편하게 타실 수 있고요. 지금 테이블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가능합니다.
회전이 가능하신데 중요한 건 서로 마주봐도 닿지가 않습니다.
드디어 이게 나왔군요.
이렇게 편안하게 비즈니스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왜냐면 사무실에서 미팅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바쁜 사회잖아요.
그쵸.
그럼 이동하면서도 충분히 네 명이 커피를 즐기면서 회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리무진 차로 지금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리무진 차인데 주말에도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저는 아무래도 이제 캠핑 쪽이 <laughs> 무조건 생각나는지라, 만약에 보편적으로 이제 한 가족이 삼 인에서 부부가 있고 아이가 하나에서 보통 셋 정도 되잖아요.
아, 강하다고. 네네네네.
그러면 삼 인 가족이나 오 인 가족인데, 예를 들어서 보편적으로 그냥 사 인 가족이다.
네네. 네네.
그럼 어떻게 잠을 자죠?
어, 여기 굉장히 신기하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육 인 탑승에 사 인 취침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사 인 취침이 어떻게 되죠, 이게?
네. 아이까지 하면 오 인까지 가능하시고요.
아, 네네.
지금 보시면 모든 차박 시트들이 보면은 플랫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저희 시트 보시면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머. 어, 움직여요, 지금 막.
네, 틸팅, 틸팅 기능이 있습니다.
앞에 들리네?
네네. 그래서 종아리를 받쳐주기 때문에 장시간 이동하셔도 피곤함을 못 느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이게 앞에 들려주면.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에 언더 서포트 기능까지.
언더 서포트가 되면 이제 또 많이, 많이 달라지죠. 뒤로도 제껴지고.
네, 뒤로 제껴지고, 이거 뭐라 그러죠? 무중력입니다. 무중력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이 차량은 이제 풀옵션이라서 여기에 이제 인산철 삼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어서, 네네네.
아, 전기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천팔백 개소세 포함 가격이고요.
아, 개소세 포함이에요, 심지어?
네네네네.
아.
심지어 개소세 포함 가격입니다.
부가가치세, 개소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취등록세만 빠졌고요.
취등록세는 얼마나 할까요?
취등록세는 팔천팔백이 칠 퍼센트니까요. 육백만 원 정도?
많이 세구나.
네네네.
그거는 어떤 차든 마찬가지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떤 차든 마찬가지입니다.
참 슬픈 현실이에요.
네.
이 친구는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돌려서 빼시고,
아, 이렇게 빠지는구나, 간편하게. 어, 그건 뭐죠?
아, 요거는 이제, 네네.
아, 거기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제일 중요한 차박 모드로 가시려면,
아, 그렇죠. 이렇게, 어, 저기까지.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닫혀요?
닫힙니다. 보시면 이게 조금 더 앞으로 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 의자 움직이기 귀찮으시다, 예, 이렇게 비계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이게 뭐야? 야, 재밌다.
예.
앞으로 가서 다칠 수도 있는 거죠?
예, 앞으로 가서 문이 닫히기도 하고요. 헤드레스트를 접어서도 비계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그래서 저희 이제 외관에 보시면 이렇게 리무진 차량을 상징하는 헤리티지 로고가 D필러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캠핑할 때 타프 왜 없지? 라고 얘기하시지만, 네, 여기 보시면 타프 레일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쵸. 제가 지금 어닝이 없어가지고. 아, 아, 이게 타프레일이 있구나.
네, 왼쪽 오른쪽 타프 레일 심어가지고 캠핑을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하였습니다.
아. 제가 옛날에 업체에 다닐 때 그렇게 고객님들이 타프를 부셔먹었거든.
네네.
이해가 안 됐었어요.
네.
바람에 부서집니다, 바람에 부서집니다 했거든요.
네네.
근데 막상 제가 나가가지고 펼치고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펼쳐서 살짝 놀기 때문에 이 pack down을 안 한단 말이에요, webbing을.
맞습니다.
근데 바람이 한 점 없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돌풍이 훅 불더니 어닝이 팍 부서졌어요.
네네. 부셔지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 되게 마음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새는 귀찮아서 어닝을 잘 안 피게 되는데, 이 친구는 기존에 있는 타프에다 심지만 있다면 쑥 껴가지고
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팩 다운 두 개는 하셔야죠. 네네.
아, 해야 되는구나.
네네. 팩 다운은 안 하실 수는 없습니다.
아, 그쵸.
네네네.
근데 어쨌든 이 친구는 파손의 위험은 전혀 없다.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아무래도 스텔스 차박이 유행인데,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너무 캠핑카 같이 생겼어요.
아, 아,
어닝에 뭐 뒤에 무시동 히터 나오는 배기구에 뭐 여러 가지들이 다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겉으로나 봐서나 안으로 봐서나 그냥 리무진 차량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외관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사이드 스텝에 앞뒤 에어댐이 들어가 있는데, 아까 이제 저희 관계자분들이 말씀하시길 한국형 벤츠 V클래스 아니냐, V클래스로 만든 마르코폴로가 있지 않습니까?
어, 아, 마르코 폴로.
예, 마르코폴로가 있다면 한국에는 헤리티지 스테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스타. 아, 말 됩니다. 그동안 스타리아 하이리무진을 제가 좀 마트탄 게 없었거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뭐 영구차 같이도 생기고 뭐 짐차 같이도 생기고 했는데, 보시면 영락없는 그냥 리무진이라고 보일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딱 보면 그냥 하이리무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그렇죠. 안에 실내 뭐 조명도 카니발 하이리무진하고 거의 흡사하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겉으로는 보나 안으로 보나 요거는 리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외부에서 한번 보시면 저희가 멋진 팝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멋진 팝업 기대됩니다.
저희가 이제 또 그래도 새 차니까 어, 저희 양말이,
네네네. 아, <laughs> 아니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리무진 차는 신발 벗고 타는 겁니다.
네. 아, 예, 맞습니다. 신발 벗고 탑니다.
<laughs> 아, 이게 삼각 루프 팝업이네.
네, 근데 보시면 이 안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 해요.
네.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옮기고 있는데 요만큼의 시트 공간도 더 넓힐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게 더 넓힐 수 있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이 비계를 펼치면 취침 공간이 훨씬 더 나오, 많이 나오시죠.
네. 네. 이게 지금 얘를 이렇게 앞으로 바짝 붙이게 되면 얘도 세우고, 이거 뭐야? 공간이 이러면 뒤로 더 갈 수 있는데요? 얘도? 와. 그렇죠. 보통 차박 가면 이렇게 앞으로 다 밀거든요. 저도 넓게 쓰려고. 저 뒤에도 공간이 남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딱 안 붙이고 쓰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여기 이렇게 있다가 앉을 경우가 생기잖아요.
네네.
그럼 막 시트를 움직이고, 어차피 발을 얹으면 여기는 아무 생각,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누우면 뭐 너무 많이 남아요.
근데 저라면 반대로 느꼈어요.
너무 많이 남습니다. 아, 반대로요?
네. 되게 편하죠.
오!
되게 편하죠.
아니, 이건
목만 딱 받치는 게 제일 편해요.
이렇게 보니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쪽은 무시동 히터 라인이고요.
네. 아, <laughs> 누워서 보시게 되셨네요.
네네. 여기는 에어컨 순정 라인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아, 그럼 무시동 히터나 에어컨이나 따로따로?
예, 맞습니다.
오, 재밌다, 그것도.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연예인분들이나 수영이든 뭐 아이스하키든 엘리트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은 부모님들이 대기를 하거나 애들이 옷을 갈아입거나, 연예인분들 특히 취침 공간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밑에서도 쉴 수 있고 위에서도 쉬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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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삼각 루프 팝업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는 건 알았는데,
지금 삼각 루프 팝업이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그럼 삼각 루프 팝업을 삼각 루프 팝업이라 하지 뭐라 그래요?
제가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가면 뭐 앞으로 튀어나오나요? 어머머, 뭐야? 이거 <laughs> 뒤에가 왜 나와?
어, 그짬님 어디 가시, 어디 계시죠? 아, 여기 계시구나. 이게
네.
아니, 이분 사조식을 내가 만들려고 했더니 재밌는, 야, 이거 뭐 삼각 루프 팝업인 줄 알았는데.
네, 죄송합니다. 삼각 루프 팝업이라고 하셨나요?
예.
사각 루프 팝업입니다.
야, 제트 플립이네.
네. 그리고 여기 이따가 올라와서 보시겠지만 위쪽에도 에어컨 라인과 무시동 히터 라인이 그대로 나 있습니다.
아, 이런. 네. 네. 야, 그치. 이 재밌는 게 한 회사에만 있는 게 좀 안타까웠는데, 음, 좋아요.
또 비가 온다 그러면 이렇게 처마를 기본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아니, 너무 좋다, 이거.
네. 그래서 뭐 여름에는 모기장 치시고 에어컨 트시면 위에까지 다 에어컨이 다 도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위에가 파노라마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위에 통창이에요?
네, 통창입니다.
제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생각하니까 신발을 벗고 실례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저희 집입니다.
아, 네. 만약에 제가 리무진을 산다면 저는 진짜 신발을 벗고 탈 겁니다.
네.
<laughs> 이렇게 아이들도 와이프도.
그렇죠. 이거 특히 아이들하고 뭐 다 좋아하시죠? 아, 근데 너, 이거 너무 편하니까 이게.
그렇죠. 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서, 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이게 침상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침상의 길이는 이 미터가 조금 안 되고요. 침상의 넓이는 백이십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 인승으로 만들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천창이 지금 있으니까 별 보기가 저기 지금, 예, 비 떨어지는 거, 하늘 보기.
아, 별보기, 그리고 그 맞습니다. 우중 캠핑을 굳이 캠핑장에 안 가셔도 됩니다. 가까운 한강이나 대부도라든가 그냥 가까운 데 차를 정박하시고 루프만 팝업을 하신 다음에 누워만 계시면 거기가 천국 아니겠습니까?
더운 날 너무 뜨겁지 않을까요?
에어컨이 나옵니다.
아, 에어컨이.
네네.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오두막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야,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니까.
네.
아까 국장님이 더울 때는 어떡하냐고.
그렇죠.
이렇게.
아, 차양이 되는구나.
네, 차양이 백 퍼센트 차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아, 이걸 한쪽 방향으로 다 열고 다, 닫을 수 있네요.
네네, 한쪽 방향도 되고 양쪽 방향도 다 됩니다. 이렇게.
아, 위치가 고정된 게 아니구나.
네, 맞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또, 그렇죠. 이런 게 안 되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거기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에어컨 라인이 있고요.
예. 네. 아, 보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무시동 히터 라인.
아, 히터 라인.
네네네.
야, 이 공간이 지금 애기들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초, 초등학생 기준으로 네 명은 앉아가지고 놀 것 같은데요?
충분히 앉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이백 킬로그램 이상 버티니까요.
아,
예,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아이들 둘하고 친구 둘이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네 명이 앉아서 무슨 게임이라고 그러죠?
네. 보드게임.
예, 보드게임. 아, 포카를 했다고 할 뻔했습니다.
아,
<laughs> 보드게임. 보드게임을 하고 아이들이 덥다는 소리를 전혀 안 해요. 지금 이 뜨거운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잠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아, 이거 개방감이 미쳤는데? 생각보다 좋네.
삼각 팝업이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아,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못 앉죠, 못 앉죠.
예, 못 앉죠.
네.
근데 얘는 이렇게 네네.
사각 팝업이네, 이건. 사주식이라기엔 그렇고
감히 벤츠 마르코폴로보다 월등히 좋다라고 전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마르코폴로 삼각이잖아요.
삼각이죠.
예. 가격은 마르코폴로 차, 마르코폴로 차값밖에 안 돼, 이건.
반값입니다, 반값. 네네, 차값밖에 안 됩니다. 차값도 안 됩니다.
차값도 안 되네.
예, 차값도 안 됩니다.
그게 일억.
그게 차값만 일억 삼천 정도 하고요.
그죠, 그죠?
예, 팝업까지 하면 거의 이억 가까이 되는데, 이 차량 한다면 마르코폴로 부럽지 않다.
아, 미쳤어. 제가 작년에 독일 가서 그걸 봤는데 정말 실망했거든요.
네. 아, 그 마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예, 정말 그 텐트나 이런 게
아. 그래서 굿잡님이 항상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이걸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이거 일 년 만에 나온 거잖아요, 지금.
네, 일 년 만에 나왔습니다.
근데 일 년 만에 나올만 하네.
근데 왜냐면요, 저희 헤리티지는 추후 사후 서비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씁니다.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부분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만들어보고 문제점이 있으면 다시 만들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가전제품도 뭐 백 퍼센트로 만들지만 고장이 나잖아요.
네. 네.
저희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게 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거기 이렇게 넓게 계시고 공간이 지금 여기 어마어마한 게 있고 제가 또 심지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요, 지금. 근데 그 공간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
네.
이거 어차피 이 루프탑 이거 한 군데서밖에 못 만들잖아요.
그렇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네, 사후 서비스에 대해서 저희 헤리티지에서는 사후 서비스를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뭐 예전에 저희가 뮤지엄 H를 오픈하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제가 헤리티지 대표에서 헤리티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보직을 변경하였습니다.
네. 네. 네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좀 중견기업인 한유에너지라는 그룹에서 저희 헤리티지를 인수하였기 때문에 사후 서비스라든가 추후에 문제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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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해했어요.
네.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예전에는 저희가 진짜 작은 업체였어요.
네.
어떻게 보면 모든 리무진 업체들이 중견기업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사후 서비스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백 퍼센트 책임질 수가 없었었거든요. 중견기업이라고 얘기하지만 뭐 대기업에 가까운 중견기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유는 그룹이죠.
네네.
한유는 대기업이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대기업입니다.
이제, 이제, 네.
대기업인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계속 대표님이라 부르겠습니다만, 뭐, 우리 이종승 대표님 같은 경우가 이제 한유에너지에 소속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개인이 만든 헤리티지가 아니고, 한유가 만든, 한유 그룹이 만든.
네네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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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카탈로그에 보면 한유가 만들면 다릅니다라고 써 있는데, 그 이유는 아까 굿잡님이 얘기해 주신 부분이 가장 맞다고 봅니다. 저희는 이제 든든한 모기업이 있기 때문에 사후 문제가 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백 퍼센트 피드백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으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한시름 덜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네.
왜, 왜냐면 제가 찍는 사람 입장에서, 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무분별하게 가진 않거든요, 업체를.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굉장히 뭐 이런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좀 엄선해서 가는 편인데, 네.
맞습니다. 왜냐면 국장님 입장에서는 좋은 제품을 좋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안 좋은 제품을 좋다고 얘기했다가는 국장님도 굉장히 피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 그걸 잘 못해요, 제가 사실. 예.
아,
안 좋은 제품을 좋다라고 얘기 못하기 때문에 업체한테 연락이 왔거나 갔다가 못 찍고 오는 경우도 있고.
네네. 그러니까 사실상 저는 굿잡님한테 해로운 제품을 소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전혀 에이에스라든가 사후 제품의 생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인 게 아직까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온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또 양쪽으로 또 이런 게 당연히 있네요.
그렇죠. 여기 조명도 껐다 켰다 이렇게 껐다 켰다.
아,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야간에도 뭐 전혀 문제 없게.
무겁진 않은가요, 이게?
아, 이거 무겁지 않냐고요? 살짝만 내리면 자기가 알아서 닫힙니다.
아, 아, 쾅하지나 그런 게 않네요.
아, 쾅하지 않습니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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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그렇죠. 이 느낌이죠.
네. 전 지금 국장님 있는 쪽이 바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여름휴가가 없기 때문에.
아이고, 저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인스퍼레이션 구인승 풀옵션이기 때문에 차값이 비쌉니다.
네.
워낙.
음.
기본 차량 가격이 사천육백 정도 하거든요.
아.
사륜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오.
그렇게 보시면 그닥 비싼 금액의 어, 리무진이라고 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러면 전기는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인산철이 삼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무시동 히터는 에바스페커가 들어가 있고요.
에바스페커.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들어가 있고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인버터 삼 킬로와트.
삼 킬로미터.
네네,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뭐 시동 걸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백이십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 현대차나 기아차나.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죠. 마찬가지요.
그래서 그런 거 이외에 이제 차를 잠깐 세우셨을 때 충전을 하신다거나 뭐 전자레인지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서 이 차량 뭐 스테이 아시겠지만 머무르는 공간에 따라 스타일을 달리하는 차량입니다.
음.
비즈니스면 비즈니스, 골프면 골프. 이게 골프백이 또 여섯 개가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쵸. 이거는 육 인승으로 지금,
여섯 명 탑승, 골프백 여섯 개가 들어간다는데, 근데 육 인 플레이가 가능한 골프장이 많지는 않죠.
예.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말씀드리면 사 인이 탑승하시고 여행을 가시거나 그럼 트렁크가 네 개가 충분히 들어가시고, 그리고 골프백 같은 경우는 기사분 한 분이 이제 뭐 대리할 수도 있잖아요.
예. 음흠.
그러면 기사분 한 분이 타시고 네 명에서 다섯 명이서 충분히 타시고 이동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실내 공간이 지금, 어, 진짜 잘 빠졌어, 잘 빠졌어.
잘 빠졌습니다.
이거 진짜 약간 욕심이 나는 게, 정말 죄송합니다.
네.
리무진이라 부르기에도 그렇고 캠핑카라고 부르기에도 그렇고, 왜냐면 둘 다 성향이 강하니까 지금 리무진의 성향도 있고 캠핑카의 성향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걸 불러야 되지? 참, 그러면
그러면 정리를 하시죠. 리무진 캠핑카.
아, 리무진 캠핑카.
근데 예, 리무진 캠핑카. 제가 단언컨대 전 세계에서, 국내라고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전 세계에서 리무진 캠핑카는 이 차량이 유일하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벤츠보다 나니까.
예, 맞습니다.
네.
벤츠 마르코폴로보다 낫습니다.
네.
왜냐면 유럽 같은 경우는 보면 육 인 탑승도 가능하고 팔 인 탑승도 가능한 차량에 캠핑을 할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차량이라는 건 데일리 차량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리무진 성향이 팔십이고요. 그 중에 이십 퍼센트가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꾸 제가 머릿속으로 딴 생각하고 있는데 듣고 있는데, 대표님은 카니발 스타리아 둘 중에 타면 어떤 거 타실 거예요?
네네, 네. 저는 스타리아 탑니다.
스타리아 타요?
네, 저는 스타리아 탑니다.
저도 스타리아 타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카니발을 선호하시더라고요.
리무진스럽지 않기 때문에 카니발을 선택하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카고처럼 생기거나 이게 구급차로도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그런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른들이 딱 보면은 스타리아든 스타렉스를 보면은 어, 봉고차 이러시더라고.
유치원 버스. 네, 근데 저희 거는 외관을 다시 한번 국장님이 마지막으로 영상에 넣어주시면 감사드리겠는데, 외관 어디에서도 유치원차, 트럭, 봉고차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나신다고 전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분이 바보가 아니에요.
네. 그분이 의도하신 거를 감히 제가 백 퍼센트 구현해놨다고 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현대자동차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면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왜냐면 카니발은 그렇게 나왔지만 왜 이 더 넓고 좋은 거를, 그래서 스타렉스의 그 색깔을 없애고자 그 완성되고 완성된 그 차를 버려가면서까지 스타리아를 탄생시킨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리무진스럽게 비싼 거, 좋은 거.
맞습니다. 네.
제가 하나 실예를 말씀드리자면 친동생이 카니발 사 세대를 신차를 뽑아서 탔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풀옵션.
네.
그러다가 지금 한 삼 년쯤 됐을까? 이 년 좀 넘었고 삼 년 안 됐는데 스타리아 라운지로 <laughs> 갈아탔습니다.
네네. 네.
결국엔.
예, 결국엔 스타리아 라운지입니다.
그 친구들이 새 차를 타고 느낌이 왜 카니발을 타는지 모르겠다.
아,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저희 승차감 많이 얘기들 하시거든요.
네.
서스펜션 변경했습니다.
이거 multi-link잖아요.
보강을 했습니다.
아, 또 보강을 했어요?
네네. 승차감을 백 퍼센트 잡진 않았지만 기존 스타리아에 비해 월등히 좋은 승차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 또!
네, 맞습니다. 뒤에 한번 보시면 뒤에 에어댐을 또 적용을 해가지고 어, 더 리무진의 형상을 강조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약간 뭔가 스포티해 보였구나. 둥글둥글하지 않고.
네, 저희가 겨냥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물론 국내에 있는 카니발도 맞지만 저희는 이제 벤츠 V클래스 또는 도요타에서 나오는 알파드, 그걸 모티브로 해서 저희가 좀 더 잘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해서 지금 외관에서 보셔도 그냥 리무진입니다.
네. 네. 나는 에어댐을 했다고 하는 게 잘한 게 이게 너무 둥그렇게 말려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서 약간 포스 다운 느낌이 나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독일에 있는, 아, 네, 유럽에 있는 그 벤츠로 만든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마르코폴로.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로.
감사합니다.
뭐 이거는 보신 분들은 다 인정하실 겁니다.
네, 네.
대표님, 그럼 이거 지금 신차잖아요.
네네.
이걸 만약에 제가 주문을 하면 얼마나 걸려요?
약간 비스포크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일 개월에서 일 개월 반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빨리 그러면 상담을 받아야겠네, 이거.
네네.
네.
최대한 빨리 저희가 출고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난 하이 루프 필요 없어. 난 리무진으로만 이 열, 삼 열 리무진으로 하고 싶어. 이러면 그렇게도 가능하시고,
음흠.
음.
그리고 나는 팝업 필요 없이 차박 시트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난 전기장치가 필요해. 전기장치가 필요하지 않아. 그러면 그거에 고객님 니즈에 맞아서 제작하고 출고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리고 저희는 옵션 추가라는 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 그냥 고객님 니즈에 맞게 차량을 제작해 드리는 거지, 기본적으로 썬팅, 블랙박스도 이제 룸미러 블랙박스고요, 커튼 뭐 이런 것들은 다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풀옵션으로 지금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풀옵션이고 거기서 만약에 뺄 건 뺄 수 있다, 오히려.
네, 뺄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마음에 드네.
네, 마이너스 옵션 가능합니다.
예. 마이너스 옵션.
네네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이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하는 대로. <laughs> 네.
그거잖아요. 아, 대표님, 그럼 이 친구는 차체 높이가 어떻게 될까요?
네. 이천백이십이고요. 지금 서울 경기권의 아파트 이 점 이 미터 안에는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백이십. 이 점 이 미터 안에 이천백
제 옛날 사람이라 이 점 이 미터가 아니라 메다네요, 메다.
미터.
예. 아까 중간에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침상폭은 천사백오십입니다. 국내 최대 침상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길이가 이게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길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죠? 이 미터 이십은 되는 것 같은데요.
이 미터 이십, 그쵸?
네, 네, 이 미터 이십.
충분히 넘게 나오겠죠. 저 뒤에 지금 심지어 남았어요, 지금 공간이.
네, 심지어 남았습니다.
남았고,
네, 이 미터 이십까지 취침 가능하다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미터 이십까지.
예. 요즘 애들이 잘 먹으니까 빨리빨리 크잖아요. 이 미터 이십, 세 명 충분히 놓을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어? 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육 인 탑승에 육 인 취침
어떻게 또 갑자기 육 인치 되죠?
가능합니다. 육 인 탑승에 육 인 취침. 아이들 둘, 아이들 넷.
아이들 넷. 그쵸.
네.
아, 밑에 여기서 아이들 넷.
아, 아이들 넷 충분히 자죠. 이 미터 이십도 자는데.
아, 그치. 아, 그치. 아이들 넷은 충분히 자죠. 아이들 넷은 충분히 잡니다. 알겠습니다.
강호동이 두 명 누워도 뭐 충분히 누울 수 있죠.
강호동이 저보다 날씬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요즘에 좀 관리를 많이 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마동석이 형도 저보다 날씬하던데요.
네네. 지금 뭐 국내 최초, 국내 유일무이 헤리티지 스테이가 굿잡티비에 처음으로 공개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랜만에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드리고요.
네. 네네. 네네.
스타리아인데 세상에 이런 건 없었어.
맞습니다.
난 이런, 이런 게 왜 안 나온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됐거든.
아, 저도 그랬어요. 왜 스타리아를 왜 자꾸 봉고차처럼 만드는 건지, 왜 자꾸 영구차처럼 만드는 건지. 아, 물론 영구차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상용차니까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좀 더 리무진스럽게 만들고 싶었던 게 저의 바람이었는데, 어, 저희 헤리티지에서 정말로 진심을 담아서 스타리아 리무진을 제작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를 일 년이 뭐야, 거의 이 년 전부터 대표님한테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라도 만들어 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길 바라고요.
네네.
그런 여긴 어디죠?
여기는 헤리티지 강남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